멘탈 붕괴 월드컵. 과연 당신의 멘탈은 어느 정도입니까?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 생방송을 무려 사 년을 한 사람입니다. 저의 멘탈은 그 누구보다 튼튼하다고 자부할 수 있지요. 멘탈 붕괴, 저에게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삼십이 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멘탈은 그 누구보다 튼튼하다고 자부할 수 있지요. 벌써 빡치는군요. 철벽치는 참치캔, 내 차에 써진 러브레터. 야 잠깐만, 이거 스크래치로 한 거야? 야 이거 미친 거야. 이거 선 넘잖아 이거는. 이건 범죄야. 아 잠깐만, 근데 러브레터? 러브레터라는 거에 조금 땡기는데? 이쁜가요? 남자가 했을 듯. 아! 러브레터! 나쁜 자식 남자잖아! 액정 속 기포 vs 카톡 잘못 보냄. 야 근데 이거는 이제 카톡 잘못 보내는 게 삭제 기능이 있잖아. 이거는 액정 속 기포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삭제하면 돼 이제는. 휴가 취소 vs 부먹 맛있어 임마. 휴가 취소지. 부먹은 다 맛있습니다. 부먹하든 찍먹하든 처먹을 하든 다 맛있어요. 휴가 취소는 범접할 수 없지. 조별과제 잔혹사 vs 내 친구. 아 톱벌레! 아 나 톱벌레 너무 싫어해요. 잃어버린 입구를 찾아서 vs 응답하라. 난 이거 둘 다 별로 안, 기분 안 나쁜데. 굳이 따지자면 응답하라. 응답 취소 뜨면 이게 방송 중에 취소 뜨면 이거는 저는 방송 사고기 때문에. 내 귀에 모기 vs 비 오는 날이 양말. 나도 둘 다 싫어. 왜냐면 저는 손발이 굉장히 건조한 사람이라서 이런 느낌을 잘 못 느끼거든. 근데 가끔 아주 일 년에 한 번 느낄 때가 비 오는 날이에요. 하지만 내 귀에 모기? 이거 잡을 때까지 잠 못 잡니다. 근데 잡으려고 눈 뜨면 그때부터 모기가 안 날아요. 아 근데 또 지금 겨울이라서 겨울 버프 때문에 모기가 그렇게 짜증나지 않거든? 만약 지금 여름이었다. 그럼 모기야. 근데 지금 모기가 아니라 지금 요즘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에 양말이 축축하기 때문에 이건 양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대결 vs 문지방의 발가락. 저는 개인적으로 방송에서 몇 번 말했지만 내성 발톱입니다. 내성 발톱에게 문지방의 발가락이란 죽음 그 이상이에요. 키보드에 음식 엎지르기 vs 아 뭐였지. 내 사촌 동생이 오랜만에 우리 집에 놀러와서 인절미를 먹다가 내 키보드에 떡을 떨어뜨린 느낌이야 지금. 난 그 사촌 동생에게 하지만 뭐라고 못해. 가족들이 다 있을 테니까 말이야! 뭐 먹을 거면 누구 집에서 먹지. 휴지가 vs 군대 입대. 야 이건 쌍쌍바 vs 라면. 와, 저는 둘 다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라면의 종류별로도 경험이 있어요. 짜파게티, 비빔면. 이거는 솔직히 라면이야. 왜냐면은 쌍쌍바 대참사는 이거 그대로 먹으면 돼요. 하지만 라면 대참사 담아서 먹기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일하는데 잡념 vs 껴도 껴도 빠지는 침대 커버. 이거는 일하는데 잡념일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직업 특성상 한 시간마다 평가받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잡념이 되게 많거든? 악플도 되게 많고. 일하는데 잡념. 오늘 급식 <laughs> 의자 밖에 끼어있는 손. 야, 의자 밖에 끼어있는 손 빼면 되는데 이건 못 먹어. 저 먹는 거에 굉장히 진지한 편. 에이에스엠알 식당평 vs 이거 흰옷인데, 아, 전 진짜 둘 다 싫어요. 저는 이 쩝쩝거리는 소리를 진짜 싫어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조용하게 먹거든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더 싫어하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조용하게 먹어요. 흰옷. 저는 흰옷, 흰옷에 튀는 건 상관없어. 난 쩝쩝거리지만 않으면 돼. 집에 돌아왔는데 이거랑 영화 스포. 나는 영화 스포가 너무 싫어 진짜. 이게 영화 스포가 맞는 거여도 짜증나고 맞지 않아도 짜증난다? 그러니까 뭔 느낌인지 알아요? 영화 주인공 중에 약간 음흉한 캐릭터로 굉장히 착한 애가 있었어. 근데 친구가 야, 쟤 사이코패스야 라고 하면은 그게 끝날 때까지 언제 돌변하지? 저 착한 행동이 모든 게 거짓말이었다고? 근데 그냥 끝나. 어, 어, 왜, 왜지? 왜, 왜 그냥 끝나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굉장히 화나! 화나는 상황이야 이건. 아, 난 이거 경험이 너무 많아. 변기통에 휴대폰. 아, 맞다, 이거 비빔면이었지. 이거는 끓여서 증발시키면 돼요. 에이치 투 오. 하지만 휴대폰. 지금은 이 변기통이 깨끗하지요? 혹시나 깨끗하지 않았다면. 이어폰 엉킴 vs 휴대폰 삼 종 세트. 이거는 무조건 이 번 아니야? 예를 들어서 와이파이 끊기는 타이밍이 이래봐. 만약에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 다 어, 왼팔님 무슨 게임이요? 아, 왜 또 물어봐요, 강퇴. 이러면은 이게 타이밍이 굉장히 안 좋다고. 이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십육 강이 되었군요. 휴대폰 삼 종 세트 vs 영화 스포. 근데 삼 종 세트는 사실 요즘 현대에는 와이파이도 잘 터지고 버퍼링도 거의 없고 핸드폰 충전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영화 스포지 않을까? 근데 또 나는 영화 스포를 해줘도 재밌게 봐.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영화 스포를 이상하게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방귀대장 뿡뿡이가 스포를 해준다고 해, 해서 해줬는데, 야, 알고 보니 저 방귀대장 뿡뿡이의 방귀는 아이들을 다 죽인다? 막 이런 스포여봐. 끝날 때까지 뿡뿡이에 대한 고정관념이 생긴단 말이지. 전 영화 스포. 일하는데 잡념 vs 아, 나는 이거 쩝쩝 아. 아니, 쩝쩝이 쩝쩝까지는 괜찮아. 근데 물 먹을 때 꼴깍 이런 애들도 있어요. 응답 vs 내 차에 써진 러브레터. 아, 야, 이건 저는 차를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건 진짜 안 돼. 이게 돈이 얼마야.
변기통의 휴대폰 vs 휴가 취소. 야, 근데 이거 이거 군대 넣는 건 반칙 아니냐? 그럼 이거는 밸런스가 너무 안 맞으니까 군대 관련된 거 그냥 빼자. 아, 나 이거 개인적으로 나 내성 발톱이 너무, 내성 발톱이 뭐냐면요, 발톱이 안으로 이렇게 휘어가지고 살을 뚫고 이렇게 들어가는 질병이거든요. 이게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피가 나. 근데 그런 상황에서 박는다고 생각해봐요. 이 순간은 진짜 지옥이에요. 라면 대참사 vs 액정송 기포. 근데 이것도 상황이 조금 있어. 이 라면 대참사가 혼자 먹는 상황이 아니라 자기가 조금 어려워하는 선배들을 대접했는데 엎질렀을 때 vs 액정 속 기포. 자기가 뭔가 되게 중요한 영상을 보고 있는데 기포들 때문에 굉장히 거슬린다는 상황일 때. 아, 근데 이거는 필름을 떼면 되잖아. 일 번 선배한테 맞습니다 사실 이거. 아, 내, 내 차에 돈벌레! 돈벌레 너무 싫어요. 아, 돈벌레. 오늘 급식 당번 나와. 군대. 아, 군대는 이거 문제 뺄게요. 자, 팔 강입니다. 내 차에 써준 러브레터 vs 오늘 급식 당번 나와. 이거는 사실 편의점 가서 그냥 뭐 먹어도 돼요. 근데 러브레터는 안 돼, 이건. 진짜 내 차에 할 생각도 하지 마세요, 진짜 님들. 아, 돈벌레! 아, 진짜 돈벌레. 돈벌레 싫어요, 돈벌레. 아, 쩝쩝. 아, 나 쩝쩝 싫은데. 나는 이거 라면을 흘리는 건 난 오히려 걱정해줄 것 같아. 어, 혹시 뭐 안 되었니? 괜찮아? 라고 해줄 것 같은데 이게 쩝쩝거리면은 먹고 있던 숟가락, 쇠숟가락으로 그냥 똑 때릴 것 같아요. 근데 가끔 쩝쩝거리는 소리가 좋을 때도 있어. 식욕을 돋아줄 때도 있긴 하거든. 근데 이게 일반적인 쩝쩝 소리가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이 찌압찌압은요, 음, 음, 막 약간 이 정도로 먹는 찌압찌압이거든요. 이게 이거 그 더러운 거 있어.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이게 여기서 나왔다고? 벌써? 변기통에 휴대폰 vs 문지방의 발가락?
A few moments later.
아, 아, 난 일 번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내성 발톱이라는 버프를 줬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변기통도 내가 버프를 준다면 이게 만약에 대변이야. 그 정도의 밸런스는 가야지. 야, 일 번이야! 씨. 아, 돈벌레 vs 식당편. 자, 보세요. 이 쩝쩝거리는 사람은 인간이지요. 인간은 때리거나 말을 하면 말을 들어요. 돈벌레 때리려고 하면 더 빨라집니다. 아, 야, 근데 이거는 휴대폰 이기기 힘들어. 이거 휴대폰이야. 아, 나 진짜 너무 싫어. 나 진짜 이거 둘 다 너무 싫어요. 또 상황극 들어갑니다. 걸음 위에 핸드폰. 그리고 돈벌레는 십오 센티미터 돈벌레인데 자취방에 있는 돈벌레야. 그래서 뭔가 내가 어디론가 피할 수 없어. 원룸이거든. 하지만 이 돈벌레를 잡을 수 있는 도구는 없어요. 잡는 다음에 휴지로 잡아야 돼. 아, 나는 너무 징그러워. <laughs> 너무 징그러워. 야, 우리 그냥 이거 알코올 갖다 닦자. 난 돈벌레 같아.
똥 묻는 폰으로 핸드폰 할 거냐고? 야, 다 끄면 되지! 내가 핸드폰 새로 살게. 돈 많이 벌어서. 아, 난 돈벌레. 난 돈벌레. 난 못 이길 것 같아요, 돈벌레를. 그래, 야, 이거 이 위, 사 위. 아, 근데 이거 카톡 잘못 보냄도 이거 상황극이 잘못됐어. 예를 들어서 카톡 삭제가 안 됐을 때, 옛날에 업데이트 되기 전에 현 여친한테 애교 부릴 걸 전 여친한테 했다. 난 그랬다면 이걸지도. 어, 어쨌든 아, 요즘 제가 이상형 월드컵을 옛날에 했었죠. 그 음식 이상형 월드컵. 근데 그런 컨텐츠도 되게 재밌게 봐주셨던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이상형 월드컵을 준비했고요. 이게 다 멘탈이 나가는 상황극이었잖아요. 여러분들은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멘탈 나가는 일이 없기를 제가 기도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하.